초당 최고 광고료가 구억 원에 육박합니다.
얘 오락기 더 해야지.
중국 씨씨티비가
형아, 아 이쁘다 해줘. 형아.
초청한 데는 정치, 경제,
준혁이 형아 한 번 더 줘. 과자 하나 더 줘. 형아 과자 하나 더 줘.
엄마 줄게. 거기만 앉아.
게이머는 형아 밥, 과자 하나 먹어 그래.
어이구.
어우 착해. 하나 더 줘. 형아.
여기 있어.
준혁이 먹어. 아 착해. 오, 형아도 하나 줘야지 이제. 형아. 형아 게이머는 형아 바쁘니까 과자 하나 주고.
건네줘.
형아 아. 어.
아, 제대로
<laughs> 더 빨리 갖다 줘. 아이고.
어.
<laughs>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
입에다 대줘야지.
조금 더 줘. 다시 줘. 응. 큰 걸로. 어, 형아. 어우, 착해.
똑같다.